신랑 수업은 여전히 놀라운 순간들로 가득했습니다. 긴 하루를 보내며 스트레스에 지친 강혜연은 에녹의 집 소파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이 장면은 믿기지 않을 만큼 달콤하고 감동적인 순간을 연출했습니다. 새벽 한 시, 에녹이 집에 돌아오자 소파에 누워 잠든 강혜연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자연스럽게 풀어진 머리카락이 소파 주위에 고요하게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녹을 더욱 놀라게 한 것은 강혜연이 정성껏 준비한 맛있는 음식들로 가득한 식탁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에녹은 감동을 감출 수 없었고 조용히 그녀에게 다가가 이마에 가벼운 입맞춤을 남겼습니다. 고마워, 사랑해라고 속삭이며 에녹은 잠든 강혜연을 바라보며 그녀의 애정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강혜연의 편안한 모습과 행복한 미소는 에녹에게 큰 행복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하면서도 감성적으로 다가와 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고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서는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순간은 그저 화면 속의 한 장면이 아니라 강혜연과 에녹의 일상에 스며든 사랑과 따뜻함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들의 사랑이 팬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팬들은 이들의 행복한 순간을 함께 공유하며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갔습니다. 강혜연과 에녹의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방송이 아닌 실제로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이해, 감사를 전하는 이상적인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신랑수업 속에서 그려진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드라마를 넘어서 현실에서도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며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추억과 순간들이 더욱 기대됩니다. 팬들은 강혜연과 에녹이 만들어갈 다음 이야기를 기다리며 이들의 사랑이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